안녕하십니까. 오늘이 10월 27일입니다. 보이시죠? 햇빛 쨍 났습니다. 배추 모종 정식한 지 오늘이 60일째입니다. 모처럼 햇빛이 빵긋 났습니다. 바람이 불어오고 지금 11시입니다. 지금 체감 온도는 한 13도, 새벽에 10도까지 갔습니다. 온도가 너무 많이 떨어졌다는 거. 지금 한 보름만 버텨주면 김장 해도 충분합니다. 지금 배추 한번 보십시오. 생육 상태가 최상급입니다. 무름병 온 거는 들어 있습니다. 잎이 물러지고 상태가 안 좋은 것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잘 버텨주면 김장하는 데는 애로사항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단단합니다. 여기도 그렇고 전체적인 배추 생육 상태는 괜찮습니다. 바람이 또 이렇게 좀 계속 불어오네요. 선선하기보다는 차갑고 온도가 많이 떨어진 상황이어서 바람까지 오면 조금 애로사항이 있지 않을까 이런 예상도 해봅니다. 어제는 여기 잎을 약간 뜯어주고 솎아줬습니다. 여기도 낮 기온이 지금 온도는 올라간다 해도 바람이 찬 공기가 불면은 마지막 여기 배추 생육 상태는 속이 꽉 차고 단맛 들고 저장소 있는 배추가 됩니다. 그래서 온도 변화에 따라서 배추가 선택 좌우가 되니까 일단은 한 보름만 잘 버텨주면 김장해도 무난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전체 보기에도 괜찮아 보이시죠? 이렇게 간간히 지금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래서 생육 상태가 지금 괜찮은지 확인하러 왔습니다. 여기 적색 배추, 빨간 배추라고 하는데 바람이 갑자기 저 같은 경우는 요즘은 배추를 안 먹지만 저 같은 경우는 배추를 묶을 겁니다. 안에 솔잎하고 가랑잎 이런 게 이 배추 속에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시간이 되면은 배추를 묶도록 하고요. 잎들은, 큰 잎들은 사용이 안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안에 가랑잎하고 나무 솔잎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묶기도 합니다. 일단은 전반적인 생육 상태 제가 점검하고 체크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른 특별한 거는 지금 수비 주고 이런 거는 끊고 물 공급도 웬만하면 안 해주고 이대로 이 상태로 제가 기다렸다가 김장을 하는 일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제가 배추 정식한 지 60일째 됐는데 이렇게 제가 한번 찍어보고 영상 담아 봅니다. 감사합니다.